안녕하세요. 오늘도 즐겁게 수학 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정적분을 이용해서 넓이를 구하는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여기 문제에 있는 그림처럼 지금 두 곡선이 만나고 있는데 어, 그 넓이가 서로 같을 때 상수 A, 양수 A 값을 한번 구해봐라 이렇게 나왔거든요. 근데 그림을 한번 이제 그려보면요. 얘가 어, 여기랑 이를 지나는 이렇게 이 차 함수가 하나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삼 차인데 어, 만나는 점은 몰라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겼네요. 그래서 요 넓이랑 어, 제 그림이 좀 이상하지만 요 넓이랑 요 넓이가 서로 같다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요, 우리가 서로 같을 때 어떻게 하죠? 어떤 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되었을 때 위, 아래가 서로 같으면 얘는 플러스 넓이, 얘는 마이너스 넓이, 즉 이거의 합은 영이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요 내용을 알면 돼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, 얘도 요 선을 기준으로 얘는 플러스 넓이, 얘는 마이너스 넓이가 되니까 아, 이거는 영에서부터 이까지, 즉 요 구간의 면적이 전부 다 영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됩니다. 그럼 여기에 들어갈 건 뭐냐면요. 얘가 지금 두 곡선, 즉 하나는 얘, 하나는 얘니까 얘네 둘의 차를 구해주면 됩니다. 그래서 누가 위에 있는지 신경 쓸 필요 없어요. 어차피 상쇄되니까 요렇게. 그래서 식이 요렇게 될 거예요. 그럼 이제 안에 거 빨리 풀어보겠습니다. 그럼 영에서 이까지 먼저 전개할게요. 그러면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전개하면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적분해 볼까요? 얘는 얘부터 하면은 사분의 일 x 네제곱 얘 해볼까요? 마이너스 삼분의 이 x 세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a x 세제곱 이분의니까 에이엑스 제곱 그리고 영에서 이까지가 영이다. 이 넣어볼게요. 이, 사, 십육이니까 사. 얘는 삼분의 팔이 십육 마이너스 삼분의 팔 에이 그 다음에 사 에이가 영이다. 그럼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얘랑 얘랑 계산하면 어떻게 될까요? 얘가 삼분의 십이니까 삼분의 사 에이는 얘는 삼분의 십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사 넘기면 삼분의 사 에이가 일 이렇게 쉽게 나옵니다. 쉽죠? 오늘 수학 끝.